막상 맞으니까 생각보다 어떠세요?
인플루엔자 독감 정도의 통증만 살짝 있고 그 이외에는 특별한 통증은 없습니다.
이제 지금 맞고 나오셨는데 소감이나 이런 것도 어떠셨을까요?
네.
처음에 좀 걱정되셨을 것 같은데요.
어, 소감은 어, 예방접종을 이제 시작함으로 인해 가지고 코로나도 곧 종식이 될 것이다. 이런 그 시발점에 저희 병원이 어, 먼저 접종하게 되어서 감, 감사하고 제가 또 일 호로 접종되어서 너무 기쁩니다.
그럼 혹시 약간 백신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분위기도 좀 아무래도 있잖아요. 그런 걸 좀 긍정적으로 바뀌, 바꾸기 위한 그런 마음가짐 있으셨을까요?
네네. 이제 뭐 방문객이나 그 보호자분들이 면회가 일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코로나 종식이 좀 하루라도 좀 빨리 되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예방접종을 저희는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네.
구독, 좋아요.